아, 잘 잤다. 어?
자,
야, 일어나. 일어나라고.
일어나.
너 아니잖아.
이번에 미션은 어디 보자.
이건 우리가 저번에 찾았던 종이네. 이건 뭐 필요 없으니까 모아두고.
미션이다. 미션, 미션.
이게?
꺼내볼게. 내가 꺼낼게.
응. 네.
이거는 닌텐도 찾기.
닌텐도를 닌텐도 찾기.
또 편지가 있어요.
과자는 네가 먹어. 땡땡땡.
네가 사 먹어 땡땡땡. 이건 누군가 편지를 쓴 것 같은데. 과자를 사 먹으려면 돈을 가져가야 되지 않나?
저 땡땡땡이라며. 근데 우리 집에는 지금 우리 아까 우리가 잠들기 전에 누가 있었겠어? 민트랑 혜윤이랑 내가 있었는데 그때 내 쌍둥이 언니 유아라 언니가 있었지. 그러니까 아라 언니가 분명 남기고 가는 거야.
그럼 나가야겠네. 안 열려.
설마! 근데 비번이 뭐였지? 내가 기억나는 건 있잖아. 내가 기억나는 건 없는데 근데 제일 첫 번째로는 2로 시작하고 맨 끝에는 2가 4로 끝나는데 중간에 뭐가 들어가는지 모르겠어.
힌트가 있을 거야 분명히. 여기 어딘가에
야, 민트야, 일어나, 일어나.
그거에 대한 힌트가 있을 거야. 찾아야 돼.
그래, 힌트가 있어.
찾아야 돼.
근데 진짜 어디 숨겼는지 모르겠는데. 여러분, 상황극이 아닙니다. 저도.
민트가 안 보여.
이렇게다가 숨겼어. 아, 근데 비번이 뭐였지?
민트가 안
3? 다시 읽어봐야겠다.
민트가 안 보여. 민트가 안 보여. 아태야, 어디 있게?
왜? 아, 알겠다. 3이었어. 그리고 이거는
야, 얘 여기 적혀 있었어.
어디?
이산사가 적혀 있었어. <laughs> 자, 그럼 이제 비밀번호를 풀어볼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2, 3.
그리고 마지막 4.
자, 이제 가자.
열렸다, 열렸다, 열렸다.
가자, 가자, 가자.
열렸. 밖으로 나갑시다. 사 먹으려면 당연히 돈이 필요하지 않나?
근데 아까 전에 네가 사 먹으라고 보니까 집에 과자가 없는 것 같아.
그러니까 돈을 그러면 돈을 일단 가져가자. 여기 저금통이 여기 있다.
아니야.
뭐.
아, 근데 돈이 없는데?
아, 뭐야, 이거 쓰레기다.